녹화 들어갑니다.
네, 들어가시죠. 아, 자, 우리 인력시장 밴드가 사랑하는 화물밀기 지브롤터 맵입니다. 되게 둘 다 정석적으로 가지고 왔어요. 주지수님은 지금 뭐 사실 별로 안 좋다고 하는 자리아를 가지고 굉장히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어요.
자리야 좋아요.
네, 맞아요. 자리아 사기예요. 너프 먹었, 너프 먹어도 사기야. 너무 세. 봐봐, 광선검이야.
베리님 혼자 너무 미시는데 저기 왜 안 내려가실까?
어, 근데 이거 내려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혼자서 저만큼 미셨어요 지금.
이거 백도인데 거의? 아무도 신경 안 써.
왜 신경 안 쓰시지?
<laughs> 저 게임하고 있었어. <laughs>
아,
너무 많이 줬다. 너무
아, 일부러 저기까지 간 것 같은데?
일부러 주고서는 한 거다.
어, 여, 여기서 막기 쉬우니까.
음, 아, 그래서 다 보이니까 어디로 오는지.
큰 그림 그렸네. 어, 여기가 막기 편하잖아요.
그쵸? 어? 안 돼요. 잘리면 어, 잘렸어요? 땡그라미님이 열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제가 열일 해보겠습니다.
네, 모사장님 밴드 인원의 뜻에 따라.
어, 자리야 잘렸어요.
아, 그래, 잘렸고.
너무 혼자 다른 데 있었어.
네, 그렇죠.
지금 베리님 뒤, 뒤돌아갔고.
지금 보면은 하나 지금 포지션이 좋았는데 떨어뜨렸어요, 베리타스님이.
어, 메르시 죽겠다.
어, 나이스 나이스 커트 저건.
아, 매트릭스도 좋아요.
그리고 매트릭스까지 다 하고 이거는 밀었죠. 어? 잡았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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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은 히드.
이렇게 밀렸습니다.
큰 그림 그린 거에 비해서 너무 쉽게 밀렸네요.
내 생각엔 그냥 안 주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어차피 거기는 나중에도 밀리면 거기서 막을 수 있어.
현명해. 주니스님 손목 아픈데, 주니스님.
패드로 하실걸요?
헤드로 하시는 건가 지금? 계속?
그러니까 저거 하지 않았을까요?
자리아를 계속.
네.
아, 별 수 없는 선택이었다.
어, 스님 에너지가 굉장히 높네.
어.
여기선 좀 막을 것 같네요.
스님 에너지 보겠습니다. 와, 팔십 퍼센트?
지금 궁각 재시는 것 같고.
기본 한 육십, 아, 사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죽은 거 빼면 한 사십 정도. 아니 대체 에너지 수급을 어디서 하시는 거야?
무식.
로드호그한테서 하는구나.
음, 사십오 퍼센트. 어, 죽어요 이거? 역시.
오, 헐!
오, 대박궁.
어?
모그님이 이걸 <laughs>
못 봤다 이거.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몰라요. 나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디바 궁을 모그님이 끌고 가다 끌고 가서 이쯤 지금 화물 위치쯤에서 터져서 다 죽었어요.
터뜨렸어요? 아, 그러면은 <laughs> 아, 내부에 적이 있었던 거예요?
사쿠라네, 사쿠라요.
그럴 수 있지. 근데 나 못 봐서 나중에 다시 봐야겠네요.
근데 팟찌로 나올 것 같아.
팟찌로 안 나와도 간장팜 채널에서 확인하세요.
아, 맞네.
영업 봐요. 아이스크림 사준댔어?
안, 아무것도 안 사주네. 오히려 나보고 뭐 사달라던데.
<laughs>
사주세요.
는 센세가 루슈 이게 솔직히 별로 안 좋다 그러는데 루슈 진짜 잘하시는 게 생존력이 포지셔닝도 좋고.
맞아, 맞아.
별만님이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엔.
거기 해리오급
어우, 텔레파시가 통했는지 올라갑니다.
네, 올라가야죠. 이 층 먹고 이제 잡는 게 훨씬 쉽습니다. 그 와중에 모그님도 지금 이제 라인 버리고 디바로 갈아탔죠? 저쪽이 지금 hitscan이 두 명이라 어 막아줘야 돼요.
어, 모그님, 어,
이거 막아줘야 돼요. 이걸 이걸 막아줘야 돼요.
실수가 나옵니다.
아, 터졌어요. 무척이나 허무하게. 하지만 뭐 궁으로 죽은 사람은 없다는 거 다행이네요.
송하나님도 공 받았고.
한번 막아내는 것 같죠? 다시 올 거예요. 근데 뭐 잘 빠져요. 빠질 때 잘 빠져요 확실히. 오더가 저쪽 누굴려나?
아, 스님 에너지 또 높아졌어.
오더를 아마 베리타스님이 하실 것 같은데. 아니면 별만님? 오늘 오늘 별만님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아, 끌었는데 오히려 죽었어요.
근데 롤님도 정말 잘 끄셔서.
네. 아, 이거
아, 이번엔 에너지 백이야? 심지어.
궁 적절하게 쓴 것 같아요. 시간도 괜찮고 잘 끊었어요 마지막까지 다. 저쪽도 이제 근데 궁이 있으니까 오겠죠? 방벽 키고 방벽 키고
자리야 에너지 백이에요. 아, 아, 이거 끌었을 때 딱 끊었어야 되는데.
잘 끄시.
아쉽, 아쉽.
저거를 갖다가 잡아줄 수 있는 딜러가 없어요 사실.
아, 오려.
아, 하나도 못 잡았어요. 이거 교환.
스님 에너지 충전 또 하셨고.
어? 잡았어요. 힐러 하나 잡았고 일단. 어? 바이러스님 잘 막았어요. 나이스. 베리타스님 되게 잘 막았어요 방금.
어, 로령님 진짜 잘 끄신다.
오, 네, 엄청 잘 끄시네요. 호그로 계속 올라가시겠는데?
호그로 올라가셨었으니까 호그로 올라가시겠.
어, 또! 와,
스님 공 찼어요.
방태공이 지금 별맛 되게 좋았죠? 포지셔닝 완벽했어요. 아, 이제 이제 저 저기 다리 위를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쭉쭉. 자, 어, 별만님이 내 말을 듣고 있어. <laughs> 다 듣고 계십니다. 행복. 어, 모그님이 지금은 커터로 왔죠? 아, 이거는 죽겠네요. 예.
이야.
되게 깔끔하게 각계급파 다 했어요. 방금 막은 거. 어, 이거, 이거 꼬여요.
목.
뒤태 죽으면.
아, 꼬였습니다.
꼬였어요.
오여버리기.
복잡한 이해관계가 꼬여있어요. 어?
마치 개헌 같군요.
네네, 그렇죠.
<laughs>
오, 따라 들어옵니다. 지금 베리타스님이 이걸? 아, 아, 어?
넙디스.
이거는, 어,
아쉬운 궁이었네요.
조금 아끼는 게 낫지 않았을까? 왜냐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거 베리타스님이 이겨야 돼요. 이거 맞다이. 아, 이거 메르시가 이걸 일단은 저기, 저기 딜러 잘렸어 하나. 아, 근데 주니스님 이걸?
아, 뽕이 엇갈렸네요.
적절해요. 뽕 적절해요.
궁수는 솔저가 있었지만.
아, 근데 저것 때문에 시간 다 갔어요. 터지고 오히려. 와, 이건 여기서 막힐 것 같은 데요. 비비나요 이걸?
아, 못 비비게. 스님이 또
옥신방공에다가 완전 몰아놓고 때리네요. 와, 바로 눈앞에 두고 아쉽게 끝납니다.
콧구멍. 왜요?
어, 그- 덕분에 오디오 비고 좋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왜요?
아, 크로노스라서. 알고 보니 내가 크순실이었어.
그 손실. 그 손실 극혐.
으, 모그네? 오,
어, 여기는 바로 내려왔는데 다시 뒤로 뺍니다.
어, 잘 내려왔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비비는 게 나아.
지금 위에서 솔저랑 겐지가
비벼요. 지금 겐지랑 영혼의 맞다이.
저는 차라리 여기 그냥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한 세기가 지나도록 싸우고 있네.
저 뒤에, 뒤에서 막자고요. 그러면 저기서?
네, 저 뒤에서 막는 게 나을 것 같, 낫다고 생각.
저는 개인적으로 저기서도 막고 여기서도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디바님 궁 찼어.
거기서, 저기서 뚫리면 뒤에서 막기 너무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미리 자리를 잡고 그럼 지금 빠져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미리 그냥 자리 잡고.
겐지가 있으면 또
디테님 또 늦게 죽겠네.
봐봐.
밑에가 또 이걸?
지금 이렇게 꼬여버린다니까?
아이고.
응.
예, 이제 이건 못 막네. 그러면 진짜 저기서 막아야 되네, 앞에서.
차라리 여기서는 솔저가 여기 뒤쪽 이 층 막아버리면은 뚫기 힘든데,
어, 이거 영혼의, 아, 이걸 주니스님이, 아,
어,
센세 지금 앉아 계시죠? 봤어요?
<laughs> 네, 봤습니다.
어, 그래도 막았네요.
막았네요.
네, 이건 막는 분위기.
진짜 다행, 다행히 막았네.
아니 근데 아직 모르겠어요.
저거, 어, 막았네.
어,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순간 뒤태님이 화물에서 떨어졌으면 <laughs> 거점 바뀔 뻔했어.
어, 그러면은 막아야 해요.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아, 벽이?
표기?
벽 대박 같은데 이거 약간.
대박인데?
벽대박도 못 봤다.
그럴,
이가루스님 공, 아,
와, 벽 대박이다.
그럴 땐 어떻게 하라고요?
인지가 하야크
간장팜 채널에서 확인하세요.
영업바 올해의 우수사원이 아주.
그토 하고 싶다.
원래 일은 사장보다 직원이 많이 하는 거지.
아, 그렇구나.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안돼. 디바님 잘렸죠?
우리 몇 명이지? 다섯 명이네? 왜 다섯 명이지? 아, 롤 형님 계시는구나.
롤님 빼.
롤 형 빼?
빼.
알아서 초대 좀 부탁드립니다.
어?
초대 못하는 거 아니야?
어, 그룹 없어.
그지? 노아이님한테 좀 보내봐야.
어잉? 이거 하나님 프리 딜 가능하겠는데?
어, 별로 그러고 싶어하지 않으신 것 같아, 느낌이. 이게 다 모기 때문이다.
아, 진짜?
아니, 몰라. 사실 답변이 없어.
빙이 온대. 이미 늦었어, 이러면.
그래, 그래. 킹 안녕.
오, 모르가나 형님.
다 잡으셨다.
예. 팥찌다, 팥찌.
아, 센세가 속도 주셨나?
음, 아마도 센세가 되게 진짜 마치 의사처럼 이렇게 칼질을 하신다고. 싹둑싹둑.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아주 능수능란하게 루슈를 다루시지.
이야, 대단해.
공이 내가 됐는데 과연? 와, 이건
자리야 궁이 대박난 것 같은데.
아, 완벽하네요. 근데 옆에 지금 라인 있거든요. 저기 이상한 데 있어요 혼자. 저거 잘리면은 난감해집니다. 롤 형님 난감해집니다. 아, 이거
난감해버리기.
네, 밀려버리죠.
밀려버리기.
자, 이제 밀 수 있느냐 없느냐 싸움인데.
뒤태님 또 혼자 계신다. <laughs> 오, 열공님 위험해. 라인 궁이 서로 차서 지금 방패를.
왔어요. 적절한 궁. 오, 좋다. 근데 잡, 잡, 잡아야 되는데.
근데 진짜 잘 전진한 것 같아요. 타이밍 딱 잡아서 수비가 먼저 공격하, 공격하는 거 되게 좋은데. 게임하고 싶어졌어요? 네네.
<laughs>
아니, 바나나님이 왜 화가 났나 했더니만 트로피를 만났네. 경쟁전 돌리다가.
어이구.
경쟁전에서?
어, 아, 내가 미안하지. 죄송합니다, 즐겜러라.
쓰레기네 진짜.
천이백 점 또.
뭐요?
아, 제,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야하세요. 하태하세요.
어우, 로령님 방패, 아니 망치질 굉장히, 오, <laughs> 대박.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괜찮아질 수도 안 괜찮아질 수도 있습니다.
아, 아, 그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네요.
예.
오, 어? 왜, 왜 죽었지?
저는 못 잡았습니다.
또 안 캐줘서 잡았어요.
같은 아닌가?
죽었어요.
이거 이번만 막으면 돼요. 이번만 막으면 됩니다. 뒤태찡이 지금 오! 궁 나이스.
아, 공 되게 좋았다.
송저 프리딜?
파란 겐지가 덕분에서.
지금 누가 비비는지 알아야 될 텐데.
근데 네, 허브가 있는데 아무도 지금 허브를 케어 안 하거든요?
이러면 라인 다시 살아올.
아, 이걸 메이가.
와, 이거 허, 허브도 되게 잘했는데 라인도 잘했는데
네. 라인도 잘 들어갔고. 근데 모그님이 궁 되게 잘 써서 난 밀릴 줄 알았는데 허브님이 그 시야에 가려져 있었나 본데, 저 화물에 가려서. 지금 백도에 절호의 기회야. 디바님 붙어요 화물.
늦었어.
아, 탱키 탱키에다.
어, 로령님 혼자 계시고.
그 저기 루시우가 저 위에 있으면 힐 다 들어가나요? 다리 위에 있으면?
네.
어, 다 썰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화물에 붙어있어요. 센세나 허브님이 둘 중에 한 명은 꼭 붙어있어. 오,
아, 과연, 아, 끝났은 것 같습니다.
네, 끝났죠. 아, 십 초 남겨둔.
아쉽다. 십 초. 진짜.
어, 아쉽.
아쉽다. 과연 아까 디바가 파츠 뜰지?
노령님 이공이 너무 잘해가지고.
아, 그러네. 뽕, 뽕라인 뜰 것 같아요.
그래도 뜨겠죠? 디바궁이 더 힘드니까.
타임 대박.
탄핵. 아, 이거 불안하다.
또 이것도. <laughs>
간다.
미쳤다. 아, 아, 미쳤어. 대박이야.
<laughs> 저걸 어떻게 피해? <laughs> 아.